어, 오늘 하루일과를 마칠시간인데 고객의 요청으로 인해서 오늘 광명의 스크린 골프 연습장 왔습니다.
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
아, 여기 화면에 잘 안 보이는데 아주 좁은 골목으로 저 안쪽에 가면 저 높은 실외기 하나 있어요. 그거 지금 어, 피씨비 에러 나와서 어, 피씨비 가려고 지금 다 탈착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탈착해서 여기 탈착한 만큼 갖다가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. 저기 보이는 인버터 피씨비 그걸 갈아야 되는데, 어, 피씨비 그 가운데에 그 비스가 있습니다. 그 비스가 기존 것이, 어, 뭉거져 가지고 안 빠져요. 그래서 또 다시 다른 거 다 갈아놓고 그거 하나 빼려고는 안 빠져서 여기 있는 이 빈통에 거 뺀 것을 갖다가 다시 또 여-, 여기다가 다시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날샐 것 같네요. 짜증이 살짝 나는데, 살짝이 아니라 많이 나는데, 하, 참고 한번 해볼게요.